안녕하세요. 낙화유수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어, 텃밭을 하나 갖고 있는데 그곳에 왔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어, 오늘이 그 청명 한식으로 해서 그 식목일 전후로 이게 한식이 있죠. 어, 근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고, 어, 지금 이렇게 지금 꽃이 아주 어, 이쁘게 피는데, 이 꽃이 혹시 무슨 꽃인지 아세요? 어, 이 꽃 아시는 분 있으면은 어, 오른쪽 발 한번 번쩍 들어보시겠습니까? 배꽃이라고요? 아, 이 배꽃 아닌데요. 그럼 음, 뭘까요? 복숭아? 아, 복숭아도 아닙니다. 에, 모르시겠어요? 아, 요거는 어, 자두꽃입니다. 자두. 어, 오야라고도 그러죠. 오야. 예, 예, 자두꽃인데 아주 예쁘게 폈네요. 음, 에, 제가 오늘은 이제 가, 에, 이 텃밭을 자주 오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어, 어떻게 비닐 같은 것이 걷어쳐지지 않았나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. 어, 음, 어, 그리고 저기 보이는 거 저 높은 성이 혹시 뭔지 아세요? 무슨 성인지? 예. 요거는 그 고구려 때 양만춘 장군이 예, 공을 세운 그 어, 안시성입니다. 안시성. 어, 어때요? 웅장하죠? 예, 제가 요쪽에 그 밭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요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제가 음, 한 달 전에 머위를 심었거든요. 머위가 지금 막 싹이 나오고 있네요. 어, 요거는 이렇게 이제 밤나무도 하나 심었고, 전에는 그 식목일 날 이렇게 이제 그 나무를 심고 그랬었는데, 요즘에 그 기후변화로 어, 식목일, 지금 이제 사월 오일이 식목일인데 사실은 이때쯤 심으면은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. 그래서 한 삼월 한 달 정도 앞당겨 가지고 되게 나무를 심는데, 제가 올해도 이렇게 그 어, 대추나무도 또 이렇게 이제 두 그루 심고, 그리고 혹시 이것이 뭔지 아세요? 에, 이게 이제 그 부추라는 겁니다. 부추. 어, 시골에서 어렸을 때 저희는 이거를 이제 그 줄이라고도 이렇게 했는데, 줄. 예, 표준어로는 부추죠. 부추, 특히 이제 봄에 나오는 이 부추가 아주 굉장히 좋다고 그래요. 어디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좋답니다.
어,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포도나무를 작년에 하나 심었는데 요거가 거봉포도예요. 굉장히 아주 맛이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요게 보이는 거, 보이는 게 요 움막, 움막이죠. 어, 여기 이제 농기계도 넣어놓고 제가 이렇게 집에서 어, 마누라한테 혼나면은 여기 와서 이제 숨어서 자기도 하고 그럽니다. 어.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현재 빈 밭인데 이제 앞으로 여기 이제 옥수수를 좀 심을 예정이고요. 어, 여기는 지금 비닐로 덮어놨는데 여기는 이제 그 <clears throat> 음, 며칠 있다가 어, 참외하고 어, 도마도모를 사다가 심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요쪽에, 요쪽에는 지금 어, 강낭콩을 심었어요. 약 한 보름 정도 됐는데 아직 싹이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있네요. 어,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감자. 요거는 한 지금 심은 지가 이십 일 정도 됐어요. 지금 감자가 조금 이렇게 나오고 있죠? 자, 보세요. 그런 데가 지금 감자가 이렇게 싹이 나오고 있어요. 예, 그런데, 예. 예. 요게 감자가 이렇게 쭉 나오는 대로 비닐을 좀 터줘야 돼요. 어, <clears throat> 그리고 요거는 그 마늘, 제가 작년도 한 십일월 달에 마늘을 심었거든요. 한 유월 달 정도 되면은 이거를 이제 그 수확을 하게 됩니다. 예, 마늘 심었고, 어, 요게 뭔지 아시는 분? 이게 뭐 같아요? 자, 어, 이건 뭐냐면 <clears throat> 완두콩 아시죠? 예, 완두콩입니다. 완두콩을 이렇게 심었는데, 어, 봄 작물 중에서 좀 제일 일찍 심는 편에 속하는 거예요. 요게 한 보름 전에 심었는데 벌써 이렇게 싹이 많이 나왔네요. 요것도 한 유월 전에, 오월이나 유월 전에 이제 수확을 할 거고요. 여기는 제가 이제 그 고구마를 심으려고, 어, 지금 이제 그 비닐을 씌워 놨는데 오월 초쯤 돼서, 어, 고구마를 심을 겁니다. 고구마 싹은 에, 이제 장에 가서 사다가 이렇게 심어도 되는데 저는 그 집에서 싹을 틔우고 있어요. 한 지금 그 한 달 반 정도 지났는데, 어, 고구마 싹이 꽤 많이 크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, 에, 잘라다 심을 예정이고요. <clears throat> 이 밭은 제가 이제, 에, 어, 한 오, 육 년 전부터 요거를 조그만 걸 구입해 가지고 농사를 지어오고 있는데, 어, 아주 재밌습니다. 그리고 여기 나오는 작물들은 제가 이제 그 농약을 않고 이렇게 먹기 때문에 음, 조금 수확량은 떨어지지만 아주 그, 어, 어, 좋은, 어, 농약 성분이 없는 좋은 음식도 먹을 수 있고, 또 아주 취미생활로도 좋습니다. 이런 거 한번 해보시면 것도 괜찮을 겁니다. 어, 지금 그 저 앞에 보면은 개나리가 벌써 이제 파란 잎이 나오네요. 어, 지금 거의 져가고 있다는 얘기인데, 참새들이 이 개나리 꽃을 막 따먹고 있어요. 예. 풍경 좋죠? 아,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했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